제가 운동을 했지만 사실 이게 운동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좀 걱정은 많이 했는데 되게 좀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
올라가셔야 합니다. 올라가셔야 하는데 주현 씨, 네.
여기를요? 떨어지면 어떡해요?
아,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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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일 없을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No problem. <laughs> 자, 일단은 ankle climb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네.
보시면 왼손이요, 제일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일자로 짚은 상태로 있으면 빠지다 보니까 내 몸 체중을 지탱할 공간이 없는 거예요. 이 왼쪽 팔꿈치를 대각선으로 두면 얘가 지렛대 역할을 해줍니다.
네.
오른손이 위에요. 자, 요 그립 보고 gooseneck 그립이라고 해요.
네. 그 그림?
그렇죠. 요거는 그냥 외우지 않으셔도 되니까 일단 패스할게요. gooseneck 그립이라고 해요. 자, 요거를 먼저 잡으신 상태에서 다리의 간격을 맞추실 건데 오른발은 flex가 포인트예요.
네.
뒷방향으로 들어오실 건데요. 자, 왼쪽 방향 그리고 무릎은 오른쪽 방향이에요. 가장 포인트 뭐냐면 오른발은요 고정이에요. 무릎이. 이 상태 그대로 그냥 왼발만 오시면 돼요. 앞으로 온 상태로 양 무릎으로 잡아줄 거예요. 자, 양손 위에 잡아줄 거고요. 그대로 끝까지 일어날게요.
네.
그래서 양손을 놓는 것 보고 ankle climb이라고 합니다.
네.
자, 다시 천천히 잡고요. 다리 힘을 풀면 천천히 내려와져요.
선생님은 가벼운데.
체중과는 전혀 무관해요, 진짜. 그래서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왼손 그렇죠.
잡고.
대각선, 오른손 위에. <laughs> 오른발 flex.
이렇게 잡고.
그렇죠. 무릎은 앞으로 빠지면 안 되고 Flex 끝까지 들어간 상태로 flex 힘 아픈데 어쩔 수 없이 이거 힘 줘야 돼요.
네.
그렇죠. 왼발 앞으로 포인트.
포인트.
그렇죠. 하나, 둘, 셋. 끝까지. 그렇죠. 자, 허벅지 힘 꽉 줘요. 자, 아픈 거 알아. 양손 한 번만 놓을게요. 자, 인상 풀고, 아, 웃으면서, 아, 괜찮다. 나는 괜찮다. 양손 잡고 천천히 힘 풀면서. 여기가 힘이 많이 들어가긴 하죠.
네. 여기 엄청, <laughs> 허벅지 안쪽 너무.
괜찮아요. 자, 우리 이제 스케이터 해야죠.
네.
그쵸?
스케이트.
스케이터 해야죠. Ankle climb 일단 한번 올라갈 거예요. Climb.
네.
올라왔다. 그럼 여기까지만. 그러면 양손만 위로 잡을 거고요.
네.
왼발을 뒤로 주면 스케이트 동작이에요.
아. 일단은 너무 예뻤어요. 예뻤고 뒤쪽에 있는 근육들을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뻗는 동작을 했을 때 힙 라인이랑 다리 라인을 되게 예쁘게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먼저 했었고, 그리고 엉덩이 라인이 되게 예뻐 보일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좀 빙글빙글 도는 줄 알았거든요.
돌아야죠. <laughs> 만들고 돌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선생님 다리처럼 얇아질 수 있어요?
아니, 그럼요. 자, 그쵸?
그럼 해야지. 됐고.
잡고 옆으로 하고 일어나서
왼발 앞으로 일어나서 엉덩이가 살짝 앉을 거예요. 엉덩이 살짝. 그렇죠. 맞아요. 발끝 포인트. 자, 3초만 스테이 갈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양발 앞으로 가고 일어난 상태에서 힘 풀고 천천히 내려올게요.
이렇게 내려와요?
그렇죠. 힘 풀어요. <laughs> 저렇게. 이거 잠깐만, 이거 발 포인트 혹시 보셨어요? 이거 옛날에 저희 혹시 타잔 그 어렸을 때 봤던 요 상태에서 내려오는 거랑 이게 뭐가 틀려요 지금? <laughs> 천천히 내려올게요.
이렇게 내려와요?
스케이터 동작이 어떻게 보면 쉬운 동작이기도 하지만 조금 어렵기도 해요. 왜냐면 엉덩이 힘으로 버텨야만 되는 동작인데 피트니스를 하다 보니까 엉덩이 힘이 워낙 좋다 보니까 코어 이런 힘들이 버티는 게 쉬웠던 거예요. 의외로 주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근데 보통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그래서 주현 씨한테 진짜 잘 맞는 동작이었던 것 같아요. 일단 훅 스핀을 먼저 보시면 오른손을 위에, 왼손은 가슴 라인에 맞춰서 앞으로 둘 거고 왼쪽 대각선 맞춰서 오른발을 걸 건데 떴을 때 이 발은 고정이 아니라 내리신 상태 골반 힘을 앞으로 밀어서 내려줄 거예요. 힘을 굳이 잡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자, 그 상태에서 양발이 엄지발가락이랑 엄지발가락 끝이 만난다는 느낌으로 모아주시면 돼요. 그쵸, 맞아요.
삼각형.
손 잡았다. 오른발 왼쪽 대각선 방향으로 보냈고 돌리면서 걸고 밀어낼 거예요.
오.
쓸 때는 왼발을 펴서 따닥 짠!
짠.
<laughs> 왼발을 먼저 내릴 거고요. 오른발이 뒤로, 그리고 손 가볍게 내려놓으시면 훅 스핀 동작은 끝이에요. 오른손이 위에, 왼손 가슴 앞에. 그렇죠. 오른발이 왼쪽 대각선을 바라볼게요. 네.
여기 있어요?
그렇죠. 저 여기 있어요? 저 오른발이 왼쪽 대각선.
그리고
자, 돌려주면서 걸고 떴을 때는 힙을 밀어내면서 쭉 이렇게.
아, 네.
그쵸? 이해 가셨어요? 걸면서 출발! 엉덩이 밀어내요. 자, 트라이앵글. 무릎이 더 왼쪽 무릎이 바깥쪽으로 가야 돼요.
이렇게?
주현 씨?
네?
잘하고 있어. 조금만 더. 그렇죠. 왼발 천천히 쓰고 왼발, 왼발, 왼발.
어, 어.
그건 돌리는 거예요. 그렇죠. 오른발 뒤에.
와, 너무 어지러워.
<laughs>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어.
흔히가 아니라 100이면 100명 다 똑같아요. 분명히 선생님이 정면을 보라고 했지만 그거는 잊어버려요. 그러다 보니 가는 방향을 계속 따라가면서 보다 보니 멀미가 나는 케이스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이제 익숙해지면서 정면 보는 연습을 하고 점점 적응하다 보면은 다 적응하세요. 저도 마찬가지였고. 지금 출발했어요. 그렇죠? 주현 씨가 발이 이렇게 있어요, 지금.
아.
왼발이 아웃으로 나간 상태에서 삼각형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앞으로 가지고 와서 내가 쓸 방향을 찾아서 먼저 쓰세요. 그 다음 오른발이 뒤로 내려놓고 쓰고. 이러면 좀 안 되겠지만 조신한 여자 컨셉 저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약간 <laughs> 얘가 좀 오픈을 해줘야 돼요. Go go! 요거는 근데 할만하잖아요. 그죠?
아, 이건 괜찮아.
자, 요거는 100번 더 탈 수 있다, 없다? <laughs> 아닌 걸로.
네.
오케이. 가슴 앞에 잡고.
네, 잡고
그렇죠? 오른발이 왼쪽 방향.
왼쪽 방향,
그렇죠. 돌리면서 출발할게요. 하나, 둘.
출발 앞으로
그렇죠. 엉덩이 밀어내고. 그렇죠. 발가락, 발가락 만난다고 생각할게요.
이렇게요.
조금만 더. 그렇죠. 너무 예쁘다. 천천히 왼발 펴고. 자, 방향 맞추고.
오,
그렇죠. 왼손 포즈.
어,
와! 실제가 제일 예뻤어. 어떻게 이렇게 섰지? 이거 좋은데 제가 하나 배웠습니다. 스핀이 있는 속도를 이용해서 ankle climb 스케이터를 만들 거예요. <laughs> 앵클 클라임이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시작했다고 하면 왼발이 먼저 뒤에 들고 있을 거예요. 중심을 앞으로 밀면서 양발이 뜨는 거 보고 밸런스 스핀이라고 하는데 이 상태에서 우리가 발이 왔던 그대로 왼발은 앞에, 오른발은 뒤에.
오, 우와. 왼발은 앞에.
그렇죠. 일어나서 양손 위에 엉덩이 살짝 맞추고 왼발 뒤로.
오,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순서가 잠깐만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네.
순서는 걱정 마세요. 제가 계속 옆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왼손 대각선, 오른손 위에.
왼손, 대각선,
자, 이거 잡을 때 마찬가지 손이 꺾이지 않게 내 얼굴 방향 손목.
이렇게.
그렇죠. 맞아요. 왼발 뒤로, 왼발, 오른발이에요?
아, 왼발.
<laughs> 발끝 포인한 상태. 그렇죠. 천천히 앞으로 출발하면서 양발 뒤로 뜰게요.
이렇게.
그렇죠. 와! 왼발 앞에, 오른발 뒤에. 왼발이 앞에, 그거 오른발이에요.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자, 천천히 끝까지 일어나서 양손 위에. 자, 엉덩이 살짝 앉을게요. 엉덩이 살짝 앉고 왼발 뒤로 펼 거예요. 하나, 둘. 와, 무릎 펴, 무릎 펴. 와, 대박! 오, 역시 운동한 사람이라 달라. 그렇죠. 천천히 끝까지 내려올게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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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니, 안 괜찮다고 하는데 성공은 계속해. 자, 이거 몇 개요?
한 개요, 네. <laughs> 네, 두 개요, 네.
요거? 두 개요. 그럼 괜찮네요. 자, 그럼 갈게요. <laughs>
일단은 그 맨살이 닿잖아요. 닿았을 때, 좀 참아야 한다는 점들, 맨살과 그리고 폴에 내가 맞닿았을 때, 그리고 지탱했을 때 피부가 좀 쓸리는 듯한 느낌? <laughs> 그런 게 조금 힘들었었고.
그러니까 하나만 더. 요거까지 어때요?
이거 난이도 좀 높은 것 같은데, 그쵸? 아니에요?
늘 되게 잘해서 보내드리려고 하는 건데 여기서 그냥 요런 그냥 하나 뭐 다리 피는 정도 딱 요 정도 그런 느낌?
예쁜 거예요?
예쁜 거, 예쁜 거 진짜 예뻐요.
네, 그럼 예쁜 것만 제가 할게요.
그쵸, 그쵸. 아, 그렇지.
네네. 네.
아, 또 속았다. <laughs>